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십일 학년도 수능영어 어법 이 부 기출 분석. 일 부에서 살펴본 어법 풀이 방법을 다시 살펴보세요.
이제 기출에 어떻게 나왔는지 보는 겁니다. 모두 적중했습니다. 제가 이거 수능 문제 나오기 전에 만든 자료고요. 여러분들한테도 공유했는데 유인물 인쇄해가지고 모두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풀이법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걸요. 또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올렸고, 자, 한번 보시죠. 문제 풀이를 위해서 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어법 문제는 밑줄 주의를 묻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정리를 했습니다. 이 부분만 보면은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자, 하나하나 보면요. 정리입니다. 일 번, 답지 일 번은 과거분사를 묻고 있죠. 과거분사를 물을 때는 연결된 명사를 봐서 그 관계를 해석으로 파악을 하면 됩니다. 근데 파악을 했더니 실험하는 것과 연계된 제약들로 해석이 되죠. 이 해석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뭐뭐 된이라는 해석은 피피. 아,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적중 어떻게 됐는지 또 이제 볼게요. 자, 이 문제는요, 당해년도 칠월 모의고사와 그리고 그 전년도의 수능 기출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칠월 모의고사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보시면요. 자, 보면서 또 풀어보세요. 일단 practicing을 묻고 있는데 이 practicing은요, 일단 이 구문은 접속사 주어 비동사에서 주어 비동사가 생략될 수 있다는 규칙을 아셔야 됩니다. 아니, 근데 사실은 몰라도 되긴 하는데 왜 주어 동사가 없는지를 아시려면 그 규칙을 알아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일단 그래서 practicing a new piece로 해석을 해보면요. 이 구문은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음악가들이 신곡을 연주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근데 뭐뭐 하다란 뜻은 능동이죠. 능동이고 진행이죠. 그러니까 ing가 쓰이는 게 맞죠. 아까 설명에서 분사에서 ing가 언제 쓰이는지를 말씀을 드렸죠. 그거를 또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기출 문제고요. 여기서 inhabited를 묻고 있는데 이거에 적절한 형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는 좀 문장을 해석을 해봐야 돼요. The visual preoccupation of early humans. 초기 인간의 시각적인 몰두가 with the non-human creatures blank their world. 그들의 세계에 일단 inhabit는 거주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살다, 거주하다. 그들의 세계에서 사는 어, 비인간의 생물체들과 함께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Their world까지가. 그리고 becomes가 동사입니다. 그러면 inhabited가 맞게 쓰는지를 알려면 이 주어까지만 보면 되는데요. 이 inhabited는 앞에 있는 non-human creatures를 꾸며줘요. 근데 해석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사는 또는 거주하는 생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뭐 하는이라는 해석은 분사에서 어떤 형태입니까? 이제 나와줘야지. Hello? 무슨 형태예요? 무슨 형태야? 뭐뭐 하는이라는 거야. 아이엔지잖아요. ing. 그러니까 여러분, 분사는 아이엔지냐 피피냐 이거를 묻는 게 나았고요. 이 두 개를 구분하는 방법은 해석이 어떻게 돼? 능동으로 돼? 수동으로 돼? 이겁니다. 자, 분사 풀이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예. 관계대명사 찾아서 관계 알아두기. 이거예요, 이거. 자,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는 아홉 문제 중에서 두 문제가 이렇게 나왔고요. 이건 다 수능 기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은 아무도 실험의 잠재적인 위험들을 그것을 고안한 과학자보다 더 많이 알지 못한다 라고 해석이 되고, 그리고 그 해석의 근거에서 밑줄 친 it이 가리키는 게 an experiment니까, 즉 단수를 받아주니까 it이 나오는 게 맞죠? It okay. 예. 적중했고요. 어떻게 적중이 됐는지는 또 우리가 문제로 또 보죠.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기출문제입니다. Those를 묻고 있어요. Those가 나오면 뭘 묻는 거예요? 생물 이런 거 묻는 게 아니에요. 단수 복수예요. 단수 복수. 그리고 이거 해석을 하면 돼. Many modern structures exceed those of Egypt. 여기까지만 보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많은 현대의 구조들이 이집트의 그것들을 초과한다. 즉 structures를 받아주는 거죠. 복수를 받아주래요. Those 맞습니다. 예. 여러분, 수능 어법에서 묻는 대명사는 뭐다? 단수 복수. 이거예요, 이거. 자, 이제 또 다음. 이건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문제고요. 여기서 them을 묻고 있는데 대명사를 제대로 알려면은, 대명사 파악하는 걸 제대로 알려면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Knowing that they are giving, 그들이 주고 있다는 걸 아는 게 makes blank feel good, 그들을 기분 좋게 만든다. 이렇게 되죠. 됐네요. 그쵸? <laughs> 그들을 기분 좋게 만든다. 이렇게 됐네요. 근데 이제 이거를 물어볼 때 일단 they하고 them이 같은 거란 걸 알겠어요. 근데 이거는 구문상 다른 절 안에 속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knowing that they are giving의 they는 knowing에 속해져 있는 거고요. them은 문장 전체에 속해져 있어요. 그래서 다른 절에 어, 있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를 쓰지 않아요. them이 맞습니다. them이. them이. 자, 여기서 이제 어려운 게 또 나오죠. Ourselves 나오는데, 자, ourselves는 재귀대명사예요. 재귀대명사. 예, ourselves는 재귀대명사고, 여기서 조금 좀, 예, ourselves는 재귀대명사고요. 재귀대명사를 파악하는 게 두 개가 있어요. 구문상 같은 절에 있느냐, 그리고 동일, 같은 절에서 동일 대상을 가리키느냐, 그리고 의미상 뭐뭐 자신이란 뜻이 되느냐, 이건데요. 예문을 들어보죠. I like myself in the mirror 이렇게 나오죠? 나는 거울에 비친 나 자신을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myself는 주어랑 같은 거죠. 그래서 재귀대명사가 쓰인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잠깐만요. 자, 이제 부사입니다. 부사. 여기 보니까 deeply problematic 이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근데 problematic이 형용사죠. 그래서 deeply problematic을 수식을 하면 깊게 문제 있는, 여기서 깊게라고 하는 건 very의 뜻이죠. very. 어, 매우 문제가 있는 이란 뜻으로 자연스러우니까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맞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deep이라고 써져 있는 거 그냥 패스해 주세요. deeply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deeply 오케이고요. 이것도 적중이 세 번 됐어요. 제가 지금 적중됐다고 하는 건 아홉 문제 중에서 적중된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구월 모의고사, 고삼 구월 모의고사예요. 여기서 necessarily라는 부사가 나왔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의 관용 표현을 아셔야 돼요. Not necessarily는 반드시 뭐뭐인 건 아닌 이라는 부분부정입니다. 그래서 그 쓰임상 necessarily가 쓰인 게 맞아요. 요건 여러분들이 부분부정에 대해서 아시면 돼요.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는 아닌 이렇게 된다는 거. 자, 다음으로는요. helpless라는 형용사가 제대로 쓰였는지를 아는 거고요. 이거는 renders them helpless 이 부분을 보시면 돼요. render는 make란 뜻입니다. make. 뭐뭐하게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그들을 무력하게 만들다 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구문을 분석을 해보면 render는 동사, them은 목적어, helpless가 목적 보어입니다. 자, 그런데 형용사는요, 보어로 쓰여요. 보어로 쓰이는 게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게 또 맞아요. 그리고 설명하는 게 뭡니까? them이라는 대명사죠. 명사를 설명, 결국 명사를 설명하니까 형용사가 쓰인 게 맞고요. 다음 이천이십 년에 사월에 시행된 모의고사에서 나온 거고요. 자, how 구문에 있는 closely가 제대로 쓰였는지를 묻고 있죠. 이거를 알려면은 how절을 아셔야 돼요. how절. 자, 그러면 how 밑줄 이 부분이 이 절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they are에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럼 are는 무슨 동사예요? 비동사죠. 비동사는 보어가 어떤 품사로 와요? 명사와 형용사로 옵니다. 명사와 형용사. 근데 closely는 엘와이란 모양 보니까 품사가 뭐예요? 부사죠. 그러니까 여기에 못 오죠. closely가 close가 돼야 되고요. 그 이유는 보어로 쓰여서 보어. 이것과 비슷한 구문을 일 학년들도 모의고사에서 풀었습니다. 이게 이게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다음은 주어 동사 일치 동명사 이겁니다. 일단 문제 자체는 여기서는 어렵지 않게 나왔죠. Knowing that it exists가 주어고 이건 단수 취급을 하죠. 왜냐하면 동명사가 이끄는 거니까. 그래서 단수인 does로 받아줬다 라는 거고 풀이는 되게 쉬웠습니다. does 오케이고 적중이 다섯 번 이렇게 나왔어요. 다섯 번.
자, 하나하나 한번 보죠. 이천이십 년 구월에 치러진 모의고사고요. 이건 이제 해석을 해야 됩니다. The provision of timely constructive feedback, 시기적절하고 건설적인 피드백의 제공. To participants on performance, 수행에서 참여자들에게 그렇게 제공하는 것이 is an asset, 자산입니다. 일단 주어 performance 가지고 is는 동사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는 주어 동사의 일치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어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뭡니까? Provision이에요. Provision. 그렇기 때문에 단수가 오는 게 맞죠. Provision은 단수니까. 단수, 단수를 받아주니까 is가 쓰인 거 맞습니다. 그 다음 lacking을 볼게요. Lacking. 자, 일단 문장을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Research on primate behavior, 영장류의 행위에 관한 연구가 indicates that, 가리킵니다. Even our closest cousins, the chimpanzees, 우리의 가장 가까운 그런 사촌인 침팬지들조차도 lacking this ability, 이 능력이 부족하답니다. 자, 여기서 괄호는 빼버릴게요. 괄호는 부가 설명이니까 내용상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이건 어법 문제니까 굳이 해석을 할 필요가 없죠. 자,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that절입니다. That절. That절 안에는 주어 동사가 있어야죠. 그렇다면은 지금 주어는 even our closest cousins the chimpanzees예요. 그 동사가 없네. 그 동사가 뭡니까? Lacking이 돼야 되는 거죠. Lacking을 lack으로 바꿔야 됩니다. L A C K 이렇게 바꿔야 돼요. 여기서는 주어 동사의 수일치가 아니라 주어 동사 구조 파악을 묻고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네? 이천이십 년 유월 모의고사고요. 이거 해석해 볼게요. With this form of agency, 어, 에이전시의 이러한 형태와 함께 comes, 옵니다. 에이전시는 뭐 대리인, 전달자 이런 정도가 되는 거죠. 뭐가 오냐면요. The belief, 믿음이 온대요. 자, comes는 딱 보면 동사고 주어는 뭐냐면 the belief입니다. The belief. 그리고 with this form of agency는 원래 맨 뒤에 오는 건데 강조하려고 이렇게 맨 앞으로 온 도치 구문이에요, 이건. 근데 여기서 도치를 묻는 게 아닙니다.
자, the belief의 구조는 뒤에 that절이 설명을 하는 건데 여기는 that절은 동격절이에요. 일단 요것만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문제풀이를 하려면 어디를 봐야 되냐면 that이 이끄는 걸 보시면 돼요. individual부터 actions까지 보시면 되고요. 여기를 이제 해석을 해보는 거죠. Individual successes depend primarily on one's own abilities and actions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고 그러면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죠. 근데 딱 보니까 동사가 없죠. 그러면 해석을 하지 않아도 아, 동사가 있어야 되네 하면서 depending을 depend로 바꿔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것도 주어 동사의 수일치가 아니라 구조 파악이고요. 아까 풀어봤던 문제와 똑같은 문제입니다. 결국 주어 동사의 구조 파악. depending이 depend가 되어서 주어 동사라는 문장의 구조가 완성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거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시행된 고삼 모의고사에서 나온 문제고요. 이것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Some of the best evidence for this까지가 주어입니다. comes가 동사예요. 동사의 밑줄이 쳐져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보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some of라는 구문을 아셔야 되는데 some of의 수취급은 어떻게 하냐면 이끄는 명사로 결정을 해요. 그러니까 some of에 이어지는 명사가 단수면 단수 취급을 하고 복수면 복수로 취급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어지는 명사가 evidence죠. 근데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evidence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유씨엔은 uncountable noun이라는 뜻이에요. 셀 수 없는 명사. 그래서 evidence는요, 원칙적으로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comes가 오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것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간혹 가다가 명사 용법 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정말 답이 없습니다. 평소에 열심히 공부를 해둬야 돼요, 이건. 자, 이거는 주어 동사의 관계가 아니라 동명사 묻고 있는 건데요. 여기 있는 fostering은 as에 이어져 있죠. 근데 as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뭐뭐로서로 해요. 뭐뭐로서. 그리고 뭐뭐로서란 뜻은 품사가 전치사거든요. 그럼 전치사는 뒤에 이어지는 말의 품사가 뭐예요? 명사가 오죠, 명사. 전치사의 목적어는 명사가 와요. 그렇다면 명사 역할을 하는 동명사가 오는 거 맞죠. Fostering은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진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그리고 전치사 이어져서 이게 오는 게 맞아요. 자, 드디어 마지막 간접 의문문 what, whether 맞는지 요거를 묻고 있는 거고요. 자, 일단 what의 특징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밑줄 이하가 그러니까 know what blah blah에서 이 밑줄이 이끄는 부분이 know의 목적어니까 명사절을 이끄는 게 맞고요. 그리고 해석을 해보니까 뭐 아는 것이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큰 맥락으로 보면 뭐뭐인지 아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뭐뭐인지, 뭐뭐인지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typical와 atypical 부분 있죠. 여기는 A와 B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문의 특징 그리고 이끄는 문장이 완전하죠. The subject's responses부터 as a group까지의 이끄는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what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What이. 그래서 일단 what이 아니란 건 분명하고요. 이거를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whether로 바꿔야 됩니다. Whether. 근데 whether도 되게 좋아요. 수능이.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기출문제입니다. and를 기준으로 두 개의 의문사 절이 연결되어 있는 건데요. What the charity is doing은 그 자선이 무엇을 하느냐 이렇게 해석이 돼서 무엇이란 뜻이 들어가기에 적절합니다. 근데 and 뒤는 어떻게 되냐면요. What it is really having a positive impact. 그것이 정말로 긍정적인 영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그 해석에서 그 해석에서 자, 그것이 정말로 긍정적인 영향을 갖는다, 갖느냐. 이 해석에서 무엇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걸 생각해봐. 무엇이 들어가도 되나? 여기에? 그걸로. 좀 이상하지 않나요? 무엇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뭐인지라는 해석. 즉, 그것이 정말로 긍정적인 영향을 갖고 있는지 라는 해석이 적절한 거죠. 그래서 그 해석상 이 번은 what이 아니라 whether가 돼야 됩니다. Whether. 근데 수능에서 whether로 고치는 걸 맞게 하고 그건 나오지 않죠. 자, 계속 달리겠습니다. 이제 곧 끝나요. 네. 제가 이런 영상들을 다 찍었고요. 여러분들이 또 보시면 됩니다.
할게요. 여러분, 그 수능어법 문제는 고난이도입니다. 고난이도야. 공부하기도 사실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쉽게 푸는 방법, 또 정확하게 푸는 방법을 말씀드렸죠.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해석 부담 갖지 마세요. 그리고 보더라도 밑줄 주의만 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항상 풀기 전에 아홉 문제. 그 아홉 문제는 당해년도 고삼 모의고사들하고 그리고 최근 삼 년의 기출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자료는 제가 블로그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료는 예, 제가 그렇게 또 안내를 할게요. 여러분 많이 쓰셨어요? 예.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